이번에는 게이지블록 비교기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쓰도요 건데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아시다시피 혼자 찍는 영상이라서 좀 상당히 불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좀 프린터가 자꾸 말썽인데, 자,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지금 이 1, 2, 7, 5, 6, 3, 4 이렇게 있고 1, 8 있죠. 요게 마스터 시편이 올라갈 거고, 요게 저희가 측정하려는 게이지 블록이 올라갈 겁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보이시죠? 아까 1이랑 8, 골고루 숫자가 있었는데 그게 의미하는 게 여기 있는 숫자들이에요. 그래서 얘를 나중에 막 옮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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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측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이제 비교를 하는 거예요, 마스터와. 그리고 시편은, 즉 게이지 블록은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 또 특징이 보게 되면 요 핸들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제가 돌려볼게요. 제 쪽으로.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측정할 수 있게 측정압이 골고루, 골고루보다는 약간 좀 똑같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좀 주의할 사항인데, 돌리게 되면 올라갑니다. 즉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있죠. 시계 방향으로 돌리다 보면은 올라갑니다. 반시계 방향은 내려가겠죠, 당연히. 그리고 이 앞문이 있는데, 이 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이제 정말 분해능이 높기 때문에 문이 없으면은 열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고자 이 문을 닫고 측정을 시작합니다. 만약에 이 문을 닫지 않으면은 진짜 왔다 갔다 하는 게 눈에 보여요. 그리고 지금 환경 상태도 좋은 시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계속 내려가죠. 한번 제로로 맞추고 다시 올라가고, 이게 좀 안정이 돼야 되는데 지금도 항온항습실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움직여요. 그만큼 분해능이 높아서. 자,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마치고 측정을 해봐야겠죠. 일단 시편을 저 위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원래는 나무집게가 있었는데 나무집게를 누가 어디다 놔뒀는지 찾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일단 게이지 블록 똑같은 거 두 개입니다. 9mm고요. 일단 마스터라고 하는 게 딱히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이 두 개를 그냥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마스터 시편이 위에 올라가고, 그리고 저희가 비교하고자 하는 시편을 아래로 두게 됩니다. 자, 이 상태 이제 준비가 끝났고요. 그대로 다시 문을 닫아주면 문이 안 열리죠. 흔들어도. 하나 설명 안 드린 게 있네요. 이게 지금 바로 보이시는 이 부분이 클램프입니다. 클램프를 잠그게 되면 당연히 안 움직이죠. 어? 맛이 가버렸는지 이 부분은 좀 확인을 해야겠네요. 네, 됐습니다. 자, 이제 프로그램에다가 저희가 측정하려는 애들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메인 스타트 뭐 있어요. 제가 영어를 좀 못해갖고. 그래서 스타트가 아니고요. 스타트 여기 있네요. Measurement 들어가서 start measurement 들어가서 여기서 normal language nominal 뭐 있습니다. 9죠. 저희는 마스터 에러는 지금 확인이 안 되고요. 뭐 써주고 써주고 틀이고 뭐 게이지 블록 원래 serial number 그리고 master serial number로 적어주는데 지금 따로 적진 않겠습니다. 그래가지고 start measurement, serial number 입력해야 되네요. 그냥 일단 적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빨간불이 들어오면은 잘 안 보이네요. 지금 보이시면 1번이 빨간불이죠. 1번이 빨간불이라는 게 여기서 이제 1번을 측정하라는 의미입니다. 1번을 측정하라는 의미인데, 지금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앞문을 열고 하겠습니다. 좀 결과보다는 좀 잘 보이는 게 중요하니까. 일단 아까 핸들을 이용해서 천천히 내려줍니다. 자, 얼추 다 할 듯 말 듯 해놓은 상태에서 아까 이 핸들을 젖혀줍니다. 젖혀주면 어느 정도 공간이 더 생기게 되죠. 이 상태에서 다시 좀 더 내려줍니다. 좀 더 내려주고 클램프를 잠가줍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면은 이 부분이 1번이에요. 1번과 8번이 같이 있습니다. 이게 다 숫자로 돼 있는데 잘 보이게 한 번만. 그쵸? 1, 8, 5, 6, 2, 7, 5, 4가 다 보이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젖혔던 움직이면 안 되고 그걸 살살 내려줍니다. 그럼 당연히 저 부분을 측정하겠죠. 그리고 나서 0점 조정 버튼에서 제로 버튼을 눌러주고, 당연히 계속 또 움직일 거예요, 환경 때문에. 하지만 지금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거리지 않아서 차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분해능이 높은 거 할 때는 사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많이 신경 써주셔야 돼요. 자, 이제 1번 선택했고, 1번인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이렇게 데이터가 읽힙니다. 그러면 여기 2번이 나오고 2번을 측정을 하는 게 되고, 만약 내가 데이터가 측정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데이터 캔슬을 누르게 되면은 앞선 데이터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다시 측정하면 돼요, 그 부분만. 그게 아니라면은 측정을 한번 계속 실행하겠습니다. 자, 2번을 측정하라 했죠? 그럼 똑같이 이거를 돌려주게 된다면 올라가죠. 자, 이 상태에서 2번으로 갑니다. 2번 저희가 측정하려는 시편으로 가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 2번이 사라지고 3번으로 가라는 메시지가 이제 또 뜹니다. 빨간색으로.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또 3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또 갈 때도 이 부분을 다시 올려주시고, 아, 실수했습니다. 지금 제가 뭘 실수했냐면, 일단 데이터 캔슬 눌러서, 자, 2번을 측정을 안 했어요. 왜 안 했냐면 2번으로 옮겨놓고 제가 이걸 안 내렸죠. 자, 이걸 천천히 내려줍니다. 너무 빠르게 내리면 안 돼요. 천천히 내려주고 다시 똑같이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눌렀으면 3번으로 가보겠습니다. 갈 때는 항상 아까 올렸던 핸들을 다시 젖혀주고 3번으로 가서 그대로 다시 천천히 내려준 뒤 이거에 스페이스바를 다시 누르게 되면 값이 읽고 4번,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할 거예요. 잠시만요. 자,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 설명 끝났으니까 이거 문은 닫고, 자, 4번 와서 다시 내리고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다시 올리고 5번으로 가서 다시 천천히 내려주고 스페이스바 다시 올려주고 6번 내려주고 스페이스바 다시 올려주고 7번 다시 내려주고 스페이스바, 다시 마지막으로 마스터 시편의 중앙 부분인 8번을 다시 눌러줍니다. 스페이스바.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측정 끝났으니까 화면으로 오게 되면 master measure 뭐 어쩌고저쩌고 에러가 났대요. 무시할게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저게 마스터 시편이 아니라고 그냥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측정이 완료됐으면 여기 이제 보시면 값들이 있어요. 그쵸? 이 값들의 의미를 알아야 돼요. 1번은 아까 마스터 시편이었으니까 당연히 0.00으로 나오겠죠. 0. 잡고 했으니까. 그리고 8번 마이너스 0.07 나왔죠. 즉 0.00이었는데 이제 측정을 해보니까 마지막에 마이너스 0.07, 똑같은 구간을 측정했는데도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중에 기준 오차라고 해서 다 집어넣고 계산을 하게 되면 이 센터 이제 중앙 치수 오차, 그리고 뭐 가장 클 때 큰 오차가 이제 이렇게 나오고 가장 작은 오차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뭐 평행도가 0.08이라고 나오네요. 뭐 그리고 등급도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다 설정해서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같이 이제 계산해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성적서를 볼 수가 있어요. 어허. 그래서 일단 측정 완료하고 들어가서 다시 여기서 와서 extract data 누르고 오늘 날짜 눌러주시고요. 오케이 하고 제가 했던 거 오케이 눌러주고 세이브를 해주고 나와서 리포트 들어간 다음에 어디 갔지?
양식 2번. 저희는 양식 2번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아까 제가 했던 이걸 가지고 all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좀 찾는데 문제가 있었지만 결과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 데이터를 프린트 하시면 되겠습니다.